수연의 죽음과 수연을 묻는 하빈 어머니의 충격적인 장면으로 끝이 났던 이토록친밀한배신자. 제작진에서는 하빈을 두고 스스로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지수의 이야기가 마음을 울릴 것이며 극의 임팩트를 더할 오연수의 애틋하고도 절절한 모성의 열연을 기대해달라고 전하기도 했다고 하는데 과연 진실은 무엇일지 모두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시청자도 인물들을 따라 사건의 실체에 접근해가도록 치밀하게 추리를 구성했다는 작품답게 저도 수없이 다시 돌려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다음 주 예고편에 대한 분석과 오랫동안 준비했던 하빈이 계획과 빨간색 리본에 대해서 그리고 오프닝 영상 속에 담겨있던 진실까지 한번 이야기해볼게요. 정말 생각하시지 못했던 내용을 발견했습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빨간색 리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극중에 빨간색은 이 드라마에서 많이 나오는 것만 같은데요. 그 중에서도 돈을 받는 나무를 표시했던 이 빨간 리본은 모두 기억을 하실 것 같습니다. 이 빨간색 리본은 돈을 받던 최영민이 걸어놓았거나 아니면 하빈의 어머니가 나무에 걸어놓았겠죠. 그런데 이 빨간색 리본은 이미 오래전부터 장태수도 알고 있던 사실이었고 오랜 시간 동안 하빈이 역시 쫓고 있던 사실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하빈은 아버지의 사건을 조사하는 모습을 이미 여러 번 보여준 바 있습니다. 그 장면에 하빈이가 보던 기사를 조금만 확대를 해서 보겠습니다. 최근 뉴스로 2024년 1월에 장태수는 집요한 면담으로 두 명의 여성이 살해된 주산살인 사건의 범인을 잡았다는 내용이 먼저 나옵니다. 그 다음 기사를 보면 흉기에서도 DNA를 확보하지 못했던 사건에서 누명에 벗었던 김규선이 장태수에게 감사하다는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장태수는 정말 유능한 프로파일러인 것 같습니다. 이 다음 기사가 정말 중요한데 한번 보실까요? 빨간색 리본 사건이라고 제목부터 써 있습니다. 2023년 10월 달의 기사입니다. 장태수 프로파일러의 분석을 담은 빨간색 리본을 피해자에게 묶은 범인의 취향을 이야기하는 내용으로 보여집니다. 아마도 해결되지는 않은 사건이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인데요. 우연이라고 보기에는 하빈의 어머니와 수연이 있던 그 장소의 나무 위에 빨간색 리본이 떠오르는 대목입니다. 장태수 프로파일러가 분석을 했던 범인과도 연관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어쩌면 자신의 어머니와 사건과도 관련이 있다고 하빈이가 생각을 하고 조사를 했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시나요? 또 한 가지 이와 관련된 장면이 또 있습니다. 과거로 돌아가서 송민아가 돈가방을 챙기려고 산에 가는 모습과 돈가방 위치인 빨간색 리본이 계속해서 보여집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 송민아가 반팔을 입고 있고 산은 초록색이 가득했는데 단풍이 지더니 새하얀 눈이 내린 산으로 배경이 바뀌는 모습이죠. 그 뒤에 가방이 사라졌습니다. 약 1년간 가방에 돈을 담아 하빈의 어머니는 빨간색 리본이 달린 그 장소에 돈을 보내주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도대체 얼마를 준 건지 모르겠네요. 그런데 위에 빨간색 리본의 사건 기사 작성 일자가 2023년 10월 달인 것으로 보면 거의 1년간 돈을 보내고 현재 시점 2024년 10월 달인 것은 작가가 의도한 기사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장태수는 지금 하빈 어머니와 빨간 리본이 관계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는 상황이지만 장태수는 이미 예전에 빨간색 리본을 걸었던 범인을 분석을 했던 것이었죠. 이 범인은 하빈의 어머니 혹은 최영민과 관련이 있어 보이며 어쩌면 만약 빨간색 리본의 표식이 하빈 어머니가 했던 것이라면 하빈의 어머니도 용의자 선상에 올라갈 수도 있는 것이겠죠.
그런데 또 한 가지 최영민을 만나러 산에 올라가는 길에 빨간색 리본을 쳐다보는 하빈의 눈빛은 이미 기사를 통해 접했고 조사를 했기에 저런 눈빛이 나왔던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들은 이 기사에 빨간색 리본의 내용이 나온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지금 다시 보면 이상한 장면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에필로그 화면을 다시 한번 돌려보시면 파란색의 한석규로 보이는 사람이 나오고 온통 파란색의 아버지 옆에 하빈의 실루엣 그리고 하빈 엄마의 실루엣이 흰색으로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빈 엄마의 흰색 실루엣에 눈만 파란색으로 칠해지는 모습입니다. 마치 하빈이가 동생에게 술래잡기 했을 때 씌운 수건처럼 말이죠. 그리고 아버지와 연결된 엉켜있는 줄과 함께 바닥으로 떨어지는 하빈의 모습과 그 아래로 엉킨 실은 마치 피처럼 떨어지고 누군가의 발자국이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먼저 누군가 걸어간 듯한 발자국이 있는 길을 마치 실로 조정당한 듯이 이끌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끝에는 옆으로 미끄러진 자전거와 아들 하준의 피에 젖은 신발이 있고 조금 더 가면 하빈이가 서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누군가에게 조정되던 것처럼 보이던 손과 먼저 걸어간 길을 걸어가던 아버지 장태수의 모습이 오버랩되면서 이 모든 것은 하빈이가 아버지를 이끄는 계획처럼 보여지네요. 어쩌면 자신이 진범이든 아니든 하빈이는 아버지의 머리 위에서 있는 모습을 미리 보여준 것처럼 보여지며 이 드라마의 영어 제목이 의심이라고 하는데 파란색의 의미는 어쩌면 의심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부터 의심으로 가득 찼던 아버지와 의심이 없었던 어머니는 아들의 죽음에 대한 의심으로 눈이 아들처럼 파란색으로 칠해지는 연출로 보여지며 그로 인해 한없이 추락하는 하빈의 모습을 그린 것 같은 그런 모습이네요. 과연 하빈은 아버지 장태수를 어디로 이끄는 모습일까요? 끝에 놓여있던 자전거는 2화에 잠시 나오는데 하준이는 자전거를 좋아했고 가족끼리 놀러가던 날에는 집에 놓고 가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오프닝 화면에 자전거가 미끄러진 듯 놓여있는 것을 보면 확실히 사고가 났던 것으로 보이는데 하준이는 자동차 사고가 났던 것은 아닐까 생각도 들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해석도 너무 궁금하네요. 선생님, 담임선생과 집주인 김성희 그리고 최영민의 관계도 무척 수상한 상황이죠. 분명하게 이 세 명은 하빈의 어머니의 죽음과 수연의 죽음까지도 연관이 있어 보이는 상황인데요. 현장 조사를 왔던 형사조차 저렇게 큰아들이 있는 게 이상하다고 여길 만큼 집주인 김성희는 어린 나이에 아이를 낳은 것으로 보여지는데 김성희의 아이는 담임선생의 아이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김성희는 왜 최영민과도 엮여있는 것일까요? 김성희는 최영민은 지금 아무것도 모른다고 담임선생과 몰래 만나는 순간의 이야기를 할 만큼 최영민이 분명 모르는 사실을 이들은 공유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하빈이가 모르는 것처럼 나오지만 어쩌면 하빈이는 이들의 관계까지도 조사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시 이야기하자면 하빈이의 조력자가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현재 상황으로 송민아의 살해의 유력한 용의자는 하빈이입니다. 하빈이는 송민아의 도촬한 듯한 사진을 보고 있는 모습이 보였었는데 이 사진들은 하빈의 조력자로부터 전달을 받은 것으로 보여지며 담임선생과 장태수가 이야기를 할 때도 그 뒤에서 남자의 실루엣이 지켜보다가 이동하는 모습이 잠시 나오기도 했죠. 또한 담임선생과 집주인이 만나고 있을 때도 마치 뒤에서 지켜보고 있다는 듯한 화면 구도를 보여주며 오토바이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물론 그냥 화면 연출을 저렇게 했을 수도 있지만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장하빈이 수학여행 간다고 짐을 싸던 모습을 보면 노끈이라든지 톱날 같은 것을 미리 캐리어에 넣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송민아가 죽었다고 여겨지는 그날의 사건 현장을 지켜보던 수사팀들은 현장에서 시체를 처리하기 위한 모습은 주도면밀하면서도 아무 곳이나 땅을 판 듯한 모습은 허술한 모습이 있는 것 같다고 말을 하는 모습이 보였죠. 장태수 역시 범인은 공범이 있다고 현장을 보고는 말을 하기도 했는데 하빈의 조력자는 담임선생님의 주변에서 감시를 하는 남자 학생일 수도 있겠습니다. 오화떡밥. 오화예고에서는 떨리는 목소리로 하빈에게 너 이거 뭐냐고 말하는 장태수의 음성과 소름돋는 표정으로 희미한 미소를 보이는 하빈의 모습이 보여지는데 열린 서랍도 눈에 띄는 상황입니다. 이 서랍은 하빈의 방에 놓여있는 책상에 장태수가 열어보려고 했던 잠겨있던 서랍으로 보여지네요. 왜 이토록 장태수는 놀라고 있을까요?
이건 뭐야?
그리고 그 물건을 장태수는 자신의 방에 숨겨놓았고 그 물건을 다시 찾아 헤집어 놓고 물건을 찾아간 하빈이처럼 느껴지는데요. 그 뒤에 이어서 나오는 장태수의 사건 기록을 스크랩한 다이어리가 나옵니다. 단순하게 이어서 보면 장태수의 사건 기록을 모아놓은 자료가 하빈에게 있던 것은 아닐까요? 이건 정확하게는 이번 주에 나와봐야 알겠지만 그런데 저 사건 기록을 모아둔 다이어리는 이어진의 손과 극초반에 나왔던 다이어리처럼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대사는 수사의 초점을 하빈에게 맞추는 듯한 이어진처럼 보여지는데요.
장하빈과 어떤 사이였죠?
아마 장태수를 동경하던 이어진은 마치 장태수가 사건을 조사하는 방식으로 하빈을 조사할 것 같습니다. 끝으로 무언가를 끌어안고 오열하는 장태수의 모습은 엄청난 후회를 하는 듯한 모습인데요. 어쩌면 하빈의 어머니에 대한 죽음의 단서를 이제서야 알게 된 것은 아닐까요? 그동안 하빈이 모아놨던 어머니에 대한 하빈의 수사 기록을 본 장태수의 후회에 눈물 같기도 해보이기도 합니다. 이 드라마는 정말 파도 파도 끝이 없는 드라마 같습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시면 다음 컨텐츠에 활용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